궁금라들, 기초 화장할 때 뭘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 나는 요즘 음, 여러 개가 생각이 좀 들긴 하지만 미백 관리 쪽에 관심이 슬슬 가더라고. 왜냐면 말이야, 어, 다들 알다시피 우리 아버지가 전라도 장성에 계시는데 우리 방가네가 <laughs> 장성집에 진짜 자주 놀러 가거든? 마당에서 고기도 구워 먹고 뭐 마당에서 별별 거 다 해. 뭐 봉숭아 꽃도 따고 그리고 뭐 빨래도 널고. 그만큼 해를 직방으로 맞으니까 이게 얼굴에 좀 살짝이 아니라 내가 요즘 진짜 리얼로 이렇게 올라오는데 기미가 <laughs> 올라오더라고. 어느 순간 그 집에 내려가면은 나도 거기에 동화가 돼서 자연인으로 막 돌아가. 선크림도 안 바르고 머리도 더 안 감고 막 그 피부도 더 신경 안 쓰고 아무 생각이 없거든. 그러다가 문득 거울을 봤어. 거울을 봤는데 잡티가 조금씩 올라오는 게 아니라 얘네가 아 되게 힘차게 막 <laughs> 나한테 거의 반항심을 가지면서 올라오고 있더라고. 그래가지고 아주 그냥 잽싸게 이렇게 올리브영으로 막 달려갔지. 그래서 직원분한테 혹시 미백케어 화장품 이렇게 추천해 줄 수 없냐라고 했더니 나에게 추천해 준 제품이 있어. 그게 뭐냐면 브이앤에이의 antioxidant radiance 앰플, 바로 이거였어. 이게 요즘 잘 나가는 그 항산화 미백 앰플이라고 하더라고. 근데 이게 너무 고급스럽고 너무 예쁘지 않아? 여기 안에 들어있는 앰플도 이 케이스 못지않게 너무 고급져. 폴리페놀이 들어가서 그런 거래. 이게 삼 세대 항산화제인 이데베논보다 활성산소를 더 잘 없애준다고 하더라고. 그리고 또 페나니치 워터라는 게 들어가는데 이게 그렇게 미네랄이 많대. 특히 여왕이 사랑하는 치유의 물로 되게 유명하대. 일단 그러면 제일 내가 좀 예민하게 생각하는 게 향인데 향을 한번 맡아볼게. 응? 어? 어, 뭐라 그래야 되지? 되게 인위적이지 않고 그리고 음, 되게 자연스럽고 향이 일단 좋고. 그러면 이제 제형을 한번 봐볼게 한번. 향은 합격. 어? 어, 일단은 끈적거리지 않다. 진짜 리얼로. 헉! 보여? 흡수가 다 됐어 벌써. 나 버-, 방금 전에 딱 두 번 두드렸거든? <laughs> 흡수도 빠르고 무겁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가볍지도 않고 그래가지고 사계절 내내 되게 편하게 쓸 수 있는 제형인 것 같아. 그리고 이게 고효능 미백 앰플이니까 혹시 뭐 강력한 막 그런 아이가 들어있지 않을까 막 이렇게 조금 걱정도 했단 말이지. 그런데 어?
음, 자극도 없고, 그리고 나는 순해. 어차피 이왕 다 보여준 거 내가 궁금러들을 위해서 한번 얼굴에 올려볼게. 한번 보여줄게. 요즘 유행하더라고. 나도 하고 있거든, 집에서. 앰플팩을 많이 한다고 들었어. 음, 나도 엠지니까 많이 한다니까? 내가 화끈하게 보여줄게. 기다려봐. 짠! 진짜 <laughs> 제대로 적셨지, 얘들아. 평소 기미나 뭐 잡티 흔적 때문에 뭐 칙칙해진 피부톤이 뭐 신경 쓰였던 부분이 있으면 나처럼 이렇게 팩을 만들어가지고 집중 케어 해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 일단 나는 볼에다가 할 거야. 볼이 예민해. 기다려봐. 어, 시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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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해. 그리고 어, 앰플을 되게 많이 사용한 것도 아닌데 되게 촉촉해, 지금. 우리 효진이 고은아 되라. 이뻐져라. 이렇게 오 분 정도 기다리면 돼. 뭐 오 분은 음, 기다릴 수 있잖아. 뭐 바쁜 일 없잖아. 아, 그리고 나처럼 이렇게 앰플팩 올리기 전에 다들 닥토 해주는 거 알지? 각질 제거를 하고 팩을 올리면 앰플의 효능이 더 잘 쏙쏙 들어가는데, 그렇다고 너무 강하게 해주면 따가울 수 있거든? 그러니까 조금만 피부한테 쉴 시간을 준 다음에 이렇게 올려주면은 자극적이지도 않고 앰플팩 하는 그런 보람도 있을 거야. 그러면 이제 한번 확인해 볼까? 어? 오, 어, 일단 <laughs> 톤업이 된 것 같아. 그리고 아, 광채가 많이 나네. 광채가 많이 나고 매끈해졌고, 어, 이게 광 나는 게 이래서 야, 피부 좋다는 소리 많이 들을 것 같아. 어때? 영국 여왕의 피부결 같아? 나는 근데 여기다가 더 욕심을 내가지고 한 번 더 파이널 터치를 한 번 더 해줄 거야. 화장솜을 떼어내 준 다음에 앰플을 한 번 더 올려주면 더 잘 먹는데, 더 효과가 좋다는 거지. 이렇게 피부 바탕 만들어 놓고 그 위에 파데나 그리고 쿠션 올리면 엄청 엄청 반질해 보이면서도 피부가 굉장히 좋아 보이겠는데? 이쪽이랑 한번 발라주고 이쪽도 발라주고, 음. 이뻐 이뻐 고은아 되라, 피부 좋아져라. <laughs> 어, 대박. 얘들아, 아니 솔직히 비교가 나만 느끼는 거야? 너무 되지 않아? 티가 확 나잖아.
나는 보통 장성집이랑 그리고 남양주 집에서도 우리 언니네 집하고 또 내 집하고 왔다 갔다 하면서 지내거든. 그럴 때는 오십 밀리리터짜리를 통째로 들고 다니면 깨질 수도 있으니까 다른 집에는 요 삼십 밀리리터짜리를 쪼꼬미를 이렇게 두고 다녀야겠어. 크기가 보여? 귀엽지? 언니가 뺏었을 수도 있으니까 봐봐. 이렇게 파우치에 쏙 들어가니까 나는 이렇게 들고 다녀야겠어. 궁금나들, 사람은 언젠가 다 늙잖아. 요즘은 무리하게 노화를 막는 것보다 자연스럽게 그러면서도 조금씩 천천히 늙어가는 걸 원하는 사람들이 많아졌대. 물론 내 얼굴에 올라온 기미가 기쁘진 않지만 이 브이앤에이 미백 앰플과 함께 슬기롭고 아름답게 관리해보는 건 어때? 그럼 오늘도 더 의미 있는 하루 보내길 바랄게. 사랑해.